일부러 국물 이렇게 했어.
됐어.
응.
근데 뭔가 냄새가 참치김치찌개 냄새가 나는데?
응. <laughs> 그래?
응.
먹어볼까? 맛있는데?
시원하네.
잘 끓였지 이번에? 닭도리탕?
먹어보고.
김치가 작냐? 나 큰 거 먹을래. 맛있어?
묵은지 맛있다.
맛있어? 닭다리 먹어.
되게 신기하게 생겼네 이거.
싱싱하게 생겼다고?
신기하게.
닭을 오래 끓였더니 부셔진다. 막 부드럽지 살. 이거 봐, 부셔져. 맛있어. 김치가 맛있어야 되나 봐. 싸 먹어볼까?
이건 닭도리탕이 아니다. 찜닭이다, 찜닭.
찜닭이야?
묵은지 찜닭.
아우, 흰 옷이라 신경 쓰이네. 튈까봐.
아, 국물 너무 시원한데?
시원해, 진짜. 맛있네. 일부러 조금만 줬어.
잘했어.
난 큰 거 먹고 <laughs> 여보 작은 거 먹는다고. 맛있다. 이것도 시원하고 이것도 시원해. <laughs> 그치?
밥 한 공기 맞아?
어, 맞아. 많아 보이지?
많아 보이지? 응. 뭔가 입가심으로 좋은데?
응. 시원한 거 생각났어.
뭐?
열무국수.
그거 생각하고 있었어?
어.
막국수?
응. 오빠 모밀국수 먹자 그러지 않았어?
냉모밀?
응. 냉모밀. 응. 이번에
응.
김장후 김치 묵은지 좀 많이 만들어놔야겠다. 난 뻑살이 좋던데.
아니 국물이 이렇게 많으니까 찜도 아니다 이거.
닭찌개야, 닭찌개. 닭김치찌개.
묵은지 닭탕.
근데 진짜 오빠 때문에 일부러 국물 많이 한 거야. 국이 없어서.
잘했어.
택배 온 거 없었어?
응?
택배 온 거?
택배?
응.
어.
랜선 샀는데
언제 샀어?
1일날 샀나? 오늘이 3일인가?
응, 오늘 3일.
2일이네.
어, 오늘 2일. 소주만 넣고 끓였는데 비린내 안 나지?
음. 이건
근데 엄청 깨끗이 닦았어. 다. 한번 삶아내고.
그냥 김치가 맛있으면 다 맛있지 뭐. 여보의 정성과.
응. 아, 이거 뻑복살인가 이것도?
음.
아, <clears throat>
엄청 많아 보이는데 다 먹네.
그러게. 다 먹었네. 남은 거 밤에 안주로 먹어.
아, 안주 챙겨놨는데 안 갖고 와가지고.
이따 올 때 과일 좀 사다 줄까? 과일 좀 먹어.
수박 먹고 싶긴 한데.
응. 지금 먹어도 맛있어. 한 통 사올까?
근데 우리가 다 먹지 못하니까.
조금만 먹어. 맛있다. 어, 진짜 이거 입가심용이다. 어, 너무 맛있다. 입 안이 깔끔해졌어.
이것도 뭐 익어가지고.
맛있게 먹는다. 소리가 되게 맛있어.
ASMR이다, ASMR. 수박 사온다.
엄마, 엄마, 근데 왜, 할머니랑 놀고 왔는데 왜 이번에는 뭐 사러 지금 이렇게 가고 있는 거야?
어.
수박?
<laughs> 너 왜 연기해?
응, 수박 사러 가는 거야?
이도 수박 사러 가자. 아빠 수박 먹고 싶대.
어, 알겠어.
실은 아빠보다 엄마가 더 먹고 싶어. 가자, 수박 사러 가자. Let's go.
오, 수박.
라고 해야 돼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통만.
지금 자른 겁니다.
아, 네네, 반통만. 달아요? 엄청 달아요?
아, 맛있습니다.
방금 자른 거래, 이도.
어?
네.
맛있겠지?
아니, 나 수박 싫어해.
<laughs> 엄마 좋아해.
<laughs> 이거 먹으면 좋아질 거야? <laughs>
수박!
와, 수박 내가 들어볼래요.
너무 무거워.
아, 나 들어볼래, 나봐.
들어볼 거야?
어! 난 상남자다.
상남자라고? 조심해, 조심해. 먹자, 오빠.
아빠 수박 다 먹는다. 맛있어서 아빠가.
응?
여수 갔다 온 지 딱 10년 됐네. 어디야?
응.
많이 바뀌었겠지?
그치, 10년이잖아. 10년이면 강산 지나는 거네.
요즘은 강산이 3년이면 바뀐대.
그래.
응.
아빠, 수박 더 맛있게 먹는 법 알려줄까? 이걸 두 개를 이렇게 합체해가지고 이렇게 먹는다? 더 맛있어.
너가 해봐. 그럼 먹어볼게. 한번 아빠도 해볼게.
나왕에는 아빠가 해봐.
응, 맛있다.
수박 달고 맛있어?
응, 다 먹어.
이렇게 보여줄게. 수박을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어. 아빠 생각났어.
응, 네.
에이, 국물. 에헤이! 수박주가 됐지. 수박주. 이거를 그래서 오, 달아.
엄청 달지? 가운데가 달아. 한 번에 넣기?
한 번 느낌?
그래서
쿠키다. 아니, 끝에까지 다 녹아지 이거. 하얀색 안 보여. 이거 빨간색 안 보여야 돼.
아빠 한 젓가락만 하자. 아, 한 젓가락 먹을게, 알았지?
아, 엄청 많이 먹으면 나 안 돼. 아니,
안 먹어, 임마.
한 짝거리인데 무슨 이만큼. 오징어다, 오징어. 엄마, 오징어.
와, 갑오징어네.
나 먹어보고 싶다. 아빠, 나 맛있게 먹는 봐봐 있어.
뭐.
이제 수박 새거 꺼내. 우선 이거 우유 면을 거기 수박을 올려보자. 맛있겠어?
진짜 맛없겠다.
<laughs> 아빠 이거 빨간색 아예 안 보여야 돼.
너나 그렇게 드슈?